<laughs> 공무원이세요. <laughs> 공무원이세요.
아, 반응을 하시다니.
세상을 이해할 수가 없어. 이해 못하겠어.
프로다. 아, 아니, 저렇게 하신다고요?
아니, 나나 링피트 영상이 왜 갔어? 아니, 뭐 본인은 태어날 때부터 왕찌찌였냐고!
<laughs> 태어날부터 왕찌찌 언니. 아, 아니지만 지금은 크잖아요. 예.
아니 오늘 지금 초면에 누구신데 지금?
<laughs> 아, 아니었는데 지금은 크네요. 결과값이 중요한 거죠. 예.
아니 왜 저 가만히 있다가 저 진짜 왜 나를 들이받는 거야? 왜 클립으로 나나 클립 왜 보내가지고? 나 무슨 죄냐고! 결과값이 중요하다니. 아, 결과값이 중요하다는 말은 처음 들어보네. 결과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다.